5개동 건축으로 시작되어 먼저 준공 완료된 4곳의 매물 모두 완판된 오늘의 매물. 안녕하세요. 화성공장 전문 공인중개사 공창토 인사드립니다. 부지 300평, 건물 100평, 차량 통행 문제없는 진입로 옆으로 곧 준공 완료될 오늘의 매물입니다. 층고는 처마 기준 8m로 꽤나 높은 편이고 호이스트 사용 시 필요한 주행빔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정리해볼까요? 무엇이든 필요하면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.